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TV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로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역시 3월 첫 번째 장이 이렇게 열렸는데요. 엔비디아로 인해서 지금 AI 반도체 관련주들이 급등 추세를 하고 있고요. 제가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주도주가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오늘 이후에 갈 것 같은 종목 몇 종목 좀 뽑아놨거든요. 요것도 중간중간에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요거 놓치지 마세요. 자, 그 중에서 지금 반도체 중에서 GST 요거를 제가 또 분석을 해드렸죠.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또 얼마 전에 분석해드렸죠. 한미반도체, 그리고 HPSP, 제주반도체 이런 것들 지금 요렇게 상승률이 좋은 이런 종목들이 지금 제가 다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얼마 전에 한번 요거 체크를 하고 어떤 타점에서 이렇게 매매를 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여러분들이 꼭 좀 보시기 바랍니다. 요거 보시고 중간중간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런 흐름은 개인들이 못 만듭니다. 지금 이런 흐름은요. 이렇게 했다가 지금 이런 흐름은, 그래서 GST도 여러분들 뭐 한번 요거 관심 가지면서 세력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1월 28일 날 말씀을 좀 드렸고요. 1월 28일 날 그런 다음에 2월 15일에도 어떻게 말씀드렸나 한번 보겠습니다. 얘는 추세 살아있다. 이렇게 여기 딱 집어드렸습니다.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얘는 가는 흐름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여기 스윙 추세로는 21선, 단기는 11, 이런 식으로 말씀을 좀 드렸던 종목이죠. 여기에서 분석 이제 올랐을 때 분석을 해드렸죠. 561선 이렇게 위에서 놀 때 이렇게 도지 캔들이 떴을 때 이렇게 해드렸는데, 여기에 보시면은 제가 차트를 한번 볼까요? GST. 자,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장기선 위로 올라오고 이 흐름은 지금 세력들이 만드는 흐름이다. 그리고 여기 도지 캔들 여기에서 해서 바로 쐈죠. 그 다음 다음 날. 그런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길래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장대 음봉 요거 개미털기처럼 나왔고요. 이 장대 음봉이 나왔으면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서 여기에서 다시 요거는 이렇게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
요렇게 하면서 쌌고요. 제가 뭐라 그랬어요? 스윙은 요거 21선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 그래서 21선 여기에서도 이렇게 한번 찍고 바로 급등을 했다라는 거, 요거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제는 요게 어디까지 갈지 모릅니다. 완전 신고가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5만원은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린 것 같습니다. 5만원 다 왔네요. 다 왔는데 지금 보시면은요, 외국인이랑 기관의 수급이 엄청 셉니다. 이거 혹시라도 이렇게 하다가 5만원 뚫고 가잖아요. 이거 제 개인적으로는 7만원 이상까지 가는 그런 흐름 나올 확률도 있다는 거, 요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세력이 완전히 빠지지는 않았습니다. 요거 아무튼 GST 요거 축하드립니다. 요거 내일 정도는 한번 눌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시간에서도 빠지는데 요거 한번 눌림목에서도 한번 이렇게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대신 이거 어설프게 눌림목에서 잡으셨다가 이거 이렇게 그냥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단타 못 하시는 분들은 하지 마시고, 웬만하면 이렇게 쏜 조식은 하지 마세요. 하지 마시고 이런 자리 눌림목, 이렇게 눌림목에 있는 자리에 있을 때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 다음에 GST 잡아드렸고요. 얼마 전에 제가 이수페타시스를 잡아드렸죠. 예전에 바닥에서 분석을 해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2월 25일 그러면 이수페타시스요. 요거 마지막으로 이수페타시스는 요 25,000원만 깨지 않으면은 얘는 가는 흐름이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좀 드렸었고요. 이수페타시스입니다. 이수페타시스 2월 25일인가요? 자, 얼마 전에 분석을 해드렸죠. 여기만 깨지 않으면 요게 계속 요렇게 뭔가 개미를 털고 있는 그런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다시 한번 여기 어딘가에서 또 분석해 드렸죠. 여기 어딘가에서도 분석해 드렸고요. 원래는 바닥에서 제가 이거 분석해 드린 종목입니다. 여기 어딘가에서 여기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이다 라고 해가지고 여기 10,000원 언저리에서 아무튼 분석해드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45,000원 뭐 이렇게까지 썼죠. 지금은 또다시 이게 기준봉이 되기 때문에 얘 이러다가 50,000원 터치하러 가는 흐름이 나올 확률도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요. 지금 외국인이 엄청나게 쓸어 담았다는 거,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4만원은 돌파할 확률이 제 개인적으로 80% 이상은 된다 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얘가 이렇게 쏘고 저는 5만원을 터치하러 갈 확률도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수급이 상당히 좋다라는 거 요거 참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전에 여기 올랐을 때도 요거 프로그램 수급으로 완전히 올렸던 종목이거든요. 얘가요. 이렇게 상승할 때 보면 프로그램이 막 올려서 이렇게 상승했던 종목이라는 거 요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기서도 뭐 9,000원대에서도 100만 주 뭐 이렇게 샀던 종목이라는 거, 이렇게 뭐 17% 쏠 때 100만 주씩 여기 90만 주 이런 식으로 외국인들이, 아 요거는 기관이네요. 이런 식으로 모으면서 이렇게 갔던 종목이라는 거 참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다시 한번 이렇게 쏘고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센 흐름이 나올 확률도 있다. 이수페타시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에 2월 18일 날 고영, 지금 고영 같은 경우도 제가 여기 어딘가에서 설명을 좀 드렸던 것 같은데 지금 요 561선 깨지 않으면요 얘는 가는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이렇게 드렸습니다. 고영 역에서 여기 어딘가에서도 분석을 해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갔는데요. 지금 얘는 그냥 편안하게 중장기적으로 가져가도 괜찮은 종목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얘도 외국인이 엄청나게 샀습니다. 얘는 제 개인적으로는 25,000원은 얘도 터치할 확률이 80% 이상이다. 그리고 이 위에 갈 확률도 꽤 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에 한미반도체, 저는 2월 18일 날 2월 18일 날 이렇게 말씀드려도 얘가 끝날까요? 저는 여기 7만원 이탈하지 않으면 얘는 가는 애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던 종목이죠. 요거는 정확하게 제가 분석해드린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뭐라 그랬어요? 한미반도체 여러분들 제가 어디서 분석해드렸어요? 여기서 분석해드렸고요. 요렇게 해가지고 상한가 드렸죠. 그런 다음에 제가 뭐라 그랬어요? 요거 음봉이 나와서 이렇게 나와서 7만원짜리 내려오면은 요거 잡아볼 만하다.
여기에서 그랬는데 다시 또 7만원 근처 내려왔을 때도 또 얘기했습니다. 7만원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다. 그리고 제가 10만원은 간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종목이고요. 얘도 오늘 외국인이 이렇게 끌어 모았다라는 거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수익 축하드리고요. 세력이 완전히 빠진 모습은 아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것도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세력은 안 빠졌지만 여러분들 단기 대응 못 하시는 분들이 또 이런 데서 산다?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쏘고 눌렸을 때 이렇게 잡으셔야 된다. 여기에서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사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왜 여기서 잡아드렸는지 영상 찾아보세요. 그리고 여기에서 어떻게 설명을 좀 드렸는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뭐라 그랬는지 2월 18일 날 HPSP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미반도체 관련주라 그랬습니다. 요게 한미반도체가 6%나 갖고 있는 주주입니다. 한미반도체가. 그렇기 때문에 한미반도체가 올랐기 때문에 얘도 한번 더 오르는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얘는 여기 5만원 여기 오면은 정말 thank you하고 잡아야 되는 종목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요게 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설명드렸죠. HPSP. 여러분들 제가 뭐라 그랬어요? 여기에서 이렇게 갖고 얘는 5만원 근처에 오면 thank you하고 잡아야 될 종목이다. 여기 오면 thank you하고 잡으라 그랬습니다. 요거 왔죠. 요러다가 얘 쏘러 간다. 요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요 전고점 위로 뚫고 갈 확률이 꽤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외국인이 이렇게 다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연기금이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다. 여기까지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저 개인적으로는 여기 5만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얘는 추세가 계속 살아있다라는 거 요거 참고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 얘는 여기에서 61선, 61선 이렇게 지지를 하면서 가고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퀄리타스반도체 2월 14일 어떻게 설명했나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맞고 떨어지면은 여기는 올라갈 확률이 많이 적어진다, 이제는. 근데 뚫었기 때문에 이 21선을 이렇게 돌리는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하루 이틀 올라간다 하더라도 일단은 따라붙지 마세요. 따라붙지 마시고요. 이렇게 눌릴 때
뭐 예를 들면 21선이나 61선 손절을 잡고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한다 그러면 한번 다시 쏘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개인.
자, 퀄리타스 반도체고요. 자, 여러분들 퀄리타스반도체, 여러분들 제가 뭐랬어요? 여기에서 이렇게 올랐죠. 이거 따라붙지 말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 따라붙지 말고 이렇게 눌릴 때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눌릴 때 모아가시면 쏘는 흐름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고요. 지금도 제가 봤을 때는 괜찮은 흐름이 나올 확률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여기에서 좀 며칠 머물다가 여기 매물대를 좀 소화하고, 제일 중요한 건 요 21선이 61선을 골든 크로스 할 때까지 요 위에 있다가 이렇게 쏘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요것도 지금은 요 박스권에 그냥 같은 가격이다. 여기에서 떨어지면 대응을 해야 되고요. 여기에서 뚫고 가면은 여기에서 또 분할 매도 다시 한번 눌림목에서 지지를 하는 모습 보면 또 전략 잡고 해서 이런 식으로 뚫고 가는 그런 모습 이렇게 나올 확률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요거 눌린다. 눌리면은 요렇게 지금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 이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퀄리타스반도체 그렇게 하고요. 유니퀘스트 제가 2월 14일 날
21선만 여기 이탈하지 않으면 7,000원이네요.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이렇게 한번 쏘는 흐름
유니퀘스트고요. 여러분들 유니퀘스트. 자, 저는 여기에서 말씀을 좀 드렸죠. 계속 뭔가 흔드는 모습이 보였고요. 그러면서 여기 7,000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얘는 간다. 한번 쐈었죠. 그런데 다시 한번 내려오고 여기를 지지하는 흐름이 나오면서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보다 여기가 높고요. 여기보다 여기가 높고요. 여기보다 여기가 높습니다. 지금 점점 저점을 높이는 게 지금 힌트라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요거 오늘 19% 쌌고요. 시간에서는 조금 눌렸네요. 세력들이 조금 나온 모습은 있는데요. 수급을 한번 볼까요? 수급은 외국인이 모으고 있고 그리고 연기금이 모으고 있다라는 거. 일단은 외국인이랑 연기금이 나가지 않는 이상 수급은 괜찮을 것 같고요. 일단은 여기에서 매도세가 좀 있는데 요거 한번 눌리면은 다시 한번 이렇게 한번 잡아보시면은 한번 쏘러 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일단은 수급이 괜찮다. 그런데 얘가 만약에 내일 당장 여기에서 이 음봉을 잡아먹는, 아니, 양봉을 잡아먹는 이런 음봉이 나오면은 조금 조심하셔야 된다. 그것만 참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뭐 지지하는 약간의 눌림목이 나온 다음에 이렇게 쏘는 그런 캔들이 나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유니퀘스트. 자, 그 다음에 IMT 뭐 이런 것들도 해드렸고요. 수익 났고, 그리고 메지온도 보면은 2월 27일 요거 IMT는 2월 15일 영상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 메지온. 자, 여기서 보셔야 될 거는 여러분들 제가 여기 어딘가에서 분석해서 수익 드린 종목이었죠. 그런데 자, 주봉을 보겠습니다. 이런 종목을 좀 주목하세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눌리고 있는데 지금 얘가 어디에서 저항을 받죠? 20주선을 계속 저항을 받습니다. 20주봉을 저항을 받다가 지금 얘가 20주봉을 갭을 뚫으면서 이렇게 올랐다라는 거. 이거는 요렇게해서 새로운 이렇게 시세가 나올 확률이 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메지온. 자, 메지온이죠. 아무튼 얘는 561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이다라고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고요. 지금 이렇게 쏘고 있다는 거. 제가 20주선만 이탈하지 여기 저항을 받았는데 이렇게 돌파했다는 거는 얘는 한번 쏘러 간다라는 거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ING 중이네요. 아무튼 수익 축하드립니다. 요거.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시면은요, 여기 HLB제약 한번 보겠습니다. 2월 24일 여기 거드렸죠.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이다. 여기까지만 말씀을 좀 드리고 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었죠. HLB 제약이고요. HLB 제약. HLB 제약이죠.
HLB제약 얘도 오늘 쐈죠. 여러분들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요즘에는 박스권 전략이 참 잘 맞아 떨어지는 장이라는 거를 예전부터 말씀드렸습니다. 예전에는 21선 맞고 이렇게 가는 그런 흐름이 많았는데요. 지금은 여러분들 개미가 똑똑해져 가지고요. 지금 이런 추세 흐름에 따른 이 선에서 잘 가지 않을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래서 개미들을 털다가 이 박스권에서 기간을 보내다가 털다가 이렇게 쏘는 흐름이 많이 보인다. 그래서 박스권 기준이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HLB 제약도 이렇게 지금 쐈고요. 지금 외국인, 중요한 거는 외국인이 지금 우리나라 시장을 좌지우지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리고 연기금이나 기관이 꾸준히 사는 종목, 이런 것들 관심 가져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뭐 여러가지 종목 많이 분석해 드렸는데요. 일단은 여러분들 뭐 보면은 자동차도 좀 올라가고 있고요. 지금. 그리고 바이오들도 지금 개별 종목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 추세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삼천단도 수익 드렸고요. 뭐 알테오젠도 뭐 수익 드렸고, 지금 이런 뭐 앱클론도 바로 수익을 드렸네요. 앱클론 요거 아무튼 요것도 다음 주에 관심 가질 종목으로 해가지고 분석해드렸는데 바로 쌌네요. 얘도요. 연기금이 계속 사고 있죠. 요거 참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것도 분석 영상 찾아보시면 될 것 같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HLB 그룹들이 조금 계속적으로 보이네요. HLB제약, 생명과학 뭐 이런 것들, 테라퓨틱스 뭐 이런 것들이 올라가는 게 보이고, 그 다음에 대장은 뭐 HLB죠. HLB는 차트 좋습니다. HLB는 지금 이렇게 끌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자존심이 좀 상한 것 같죠. 지금 알테오젠한테 지금 단기 대장주를 줘버렸기 때문에. 근데 얘도 지금 이러다가 한번 10만원 터치하러 가는 흐름 나올 확률이 꽤 높다라고까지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다시 외국인이 사고 있네요. 지금 요거 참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 HLB는 저는 여기 이탈하지 않으면 가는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지금은 좀 한 단계 올랐으니까 여기 7만원, 7만원으로 이렇게 다시 기준을 올려서 이렇게 대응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 다시 지금 추세는 여기를 꺾이지 않으면은 가는 흐름이다. 여기 다시 추세를 이렇게 수정을 해가면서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볼만한 종목, 제가 예전에 지아이이노베이션이 차트가 좋아 보였거든요. 요거 지아이이노베이션, 얘가 요렇게 하다가 지금 이렇게 내려 꽂았는데 여기서 떨어져야 되거든요. 신규 상장주들은 이렇게 하면 떨어져야 되는데 지금 8,000원에서 계속 지지를 하다가 지금 상승 파동이 나왔다가 다시 하락이 나왔거든요. 그런데 지금 다시 여기에서 bounding, 그렇게 보면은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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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요렇게 그리면은요, 얘가 요렇게 하다가 이렇게 갈 수 있는 큰 그림으로 보면은 요렇게 우상향으로 가는 그런 흐름이 나올 확률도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10,000원을 손절 잡고 대응을 하셔야 되고, 10,000원은 칼 손절 하시기 바랍니다. 칼 손절이요. 10,000원 이탈하면 요거는 급락 나올 수 있으니까 요거 조심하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기간이 사모으고 있다라는 거 요거 참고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아이이노베이션 이러다가 한번 쏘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린리소스. 자, 그린리소스고요. 요렇게 하다가 지금 바닥에서 요렇게 한번 신호가 나왔다라는 거. 그러다가 옆으로 횡보 중인데 얘는 25,000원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 한번 쏘너가는 흐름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그린리소스도 한번 보시고요. 기업 분석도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 미스터블루. 자, 요거 웹툰 관련주고요. 지금 한번 올랐다가 이렇게 내려왔는데 다시 재차 올라왔습니다. 그런 다음에 561선 이탈했다가 다시 올라왔거든요. 그런데 얘가 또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얘는 요번에는 지지하는 흐름이 나옵니다. 지금. 그래서 이렇게 지금 상이한 흐름이 나왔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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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했다가 여기에서 지지하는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은 얘는 한번 이렇게 쏘러 갈 확률도 있지 않을까. 자, 561선 손절 잡고 한번 대응해 보시기 바랍니다. 미스터블루 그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서진 시스템이 뭔가 좋아 보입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그려보세요. 이렇게 내려왔다가 지금 이제 상승 파동이 이렇게 시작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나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61선 여기를 깨고는 있지만 이렇게 다시 올라가고 있거든요. 바로 깼다가 다시 올라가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얘는 18,000원, 요즘에 박스권 전략이 잘 먹힌다고 했잖아요. 18,000원 여기를 이탈을 하면은 안 되는 흐름이고요. 단기적으로는 요거는 중기적인 흐름입니다. 여기 18,000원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여야 되고요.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여기 19,000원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얘는 가는 흐름이다. 지금부터 한번 사모으시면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한번 당장 내일부터라도 뭐 이렇게 추세를 꺾을 확률이 있거든요. 지금 요렇게다가. 그래서 내일 조금 요런 자리에서 좀 분할 매수 해보시면은 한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에 대한 손절가는 여러분들이 좀 정해서 여긴지에 따라서 매수 전략이 달라지겠죠. 그렇게 전략을 짜보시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중기적으로 가져가 볼 만한 차트 흐름이다. 여기까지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뭔가가 이렇게 몇 년에 걸쳐서 내려온 하락세를 돌렸습니다. 그러면 얘도 이렇게 몇 년 동안 이렇게 갈 확률도 있지 않을까. 크게 외부적으로 큰 이슈가 없지 않는 이상, 악재가 있지 않는 이상 이렇게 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내일도 성공 투자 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